안녕하세요. 풀빛마당입니다. 요즘은 주로 수국이랑 나무들 전지 작업하는 중인데요. 떡갈나무 잎 전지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아주 꽃이 풍성하게 피어서 기쁨을 주었던 아이인데요. 잘라보겠습니다. 아까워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잘라주셔도 됩니다. 나무는 자기가 키우고 싶은 수형만큼만 두고 잘라내면 되겠지요. 저는 떡갈나무 잎수국은 바짝 잘라달라고 남편에게 부탁했습니다. 저렇게 많이 잘라도 얘들이 내년에 꽃이 필까 걱정되시죠? 염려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얘들도 작년에 잘랐는데도 이렇게 피었어요. 보세요. 거의 줄기만 남기고 바짝 잘랐지요. 올해 조금 늦게 잘랐습니다. 늦게 자르면 가을 단풍이 보기가 조금 어려운데 그래도 내년을 위해서 과감하게 잘랐어요. 다음에 소개드리는 영상은 창원 주택가에서 떡갈나무 잎수국을 아주 잘 키우시는 댁입니다. 저도 봄마다 구경을 가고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중간중간 가서 보고 오는데요. 이분 댁도 야무지게 다 잘라놨습니다. 보셔요. 저렇게 잘라도 내년 봄에는 얼마나 많은 꽃송이가 맺히는지요. 해마다 1년에 서너 번씩 가서 이분이 꽃 키우시는 모습을 눈여겨보고 배우곤 한답니다. 얘들이 가을이 되면 단풍이 아주 아름답게 듭니다. 작년 초겨울 찬바람이 불기 시작할 때 가서 담은 영상입니다. 아까 그 나무예요. 아주 단풍이 아름답지요. 봄에는 아름다운 꽃으로 즐겁게 하고 가을에는 또 멋진 단풍으로 기쁘게 해주니 이분이 가꾸시는 꽃 덕분에 창원의 많은 분들이 꽃을 구경하러 가고 행복을 느끼곤 한답니다. 전지작업 하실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 올렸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